우리가 말하는 천상궁합이에요. 용과 잔나비는 잘 어울린다. 사람들의 관심을 끌어당기는 사람들이에요. 이목을 끌어당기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관심과 집중 때문에 그게 조금 힘들어서 그렇지 다른 거는 아마 좋을 거야. 너무 다른 캐릭이라 잘 맞춰주면 둘이 천상궁합이지 않을까? 선남선녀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무릉도원입니다.
선생님, 궁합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 남자분 사주랑 여자분 사주부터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88년 2월 16일생이고요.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92년 10월 19일생입니다.
88년과 92년 그냥 우리가 말하는 천상궁합이에요.
네.
한 분은 무진생 용띠고 한 분은 임신생 잔나비띠고. 그래서 저번에 우리가 촬영할 때도 말씀드렸죠. 용과 잔나비는 잘 어울린다. 그래서 서로의 합으로 하게 되면 저는 사실 천상궁합 개뿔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궁합적으로 보면 그래도 서로 다르게 생긴 사람들이 하나의 합을 이루면 웃는 것들이 예뻐서 잘 어울리지 않을까.
이 두 분의 성향은 잘 맞나요?
네, 잘 맞을 것 같아요.
이 두 분이 만약 연애를 하고 있는데 뭐 크게 문제될 건 또 뭐가 있을까요? 만약 예를 들어 한다고 하면
사람들의 관심, 집중, 뭐 그런 것들이겠지. 그러니까 사람들의 관심을 끌어당기는 사람들이에요. 사람들의 이목을 끌어당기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관심과 집중 때문에 그게 조금 힘들어서 그렇지 다른 거는 아마 좋을 거야. 성격들은 둘 다 급한 성격으로 나와요.
이 두 사주를 갖고 있는 남녀가 왔을 때 무조건 결혼하라고 할 정도인가요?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결혼하라고는 안 해요.
아, 그래요?
일단 예쁘게 잘 사귀어보라고, 둘이 너무 잘 어울린다고, 잘 살 것 같다고. 근데 이런 이런 부분이 살아가면서, 근데 나도 살아온 경험이 있으니까 그런 경험을 좀 얘기 살짝 아주 짧게 하면서 그래도 요 부분만 서로가 이해하고 잘 헤쳐나가면 괜찮을 거다. 부부는 안 싸우고 산 사람들 없다. 사람들 눈에는 평화로워 보이고 행복해 보이지만 그 집안으로 들어가면 다 똑같다. 난 그렇게 얘기하지.
이 두 분 사주 같은 경우에는 실제 연인은 아니고 드라마 눈물의 여왕에서 같이 합을 맞췄던 김수현 씨와 김지원 씨의 사주였거든요.
응. 그래요?
눈물의 여왕 보셨나요?
나 눈물의 여왕 봐요. <laughs> 근데 내가 보잖아?
네.
내가 보는 드라마는 항상 저게 많아요. 시청률이 높아요. 저는 뭐 문화생활 많이 안 한다고 했잖아요. 제가 보는 영화는 엄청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파묘도 그런 거고, 눈물의 여왕 저 시청 잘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시간대 할 수는 없어. 그 시간대 나는 기도해서. 근데 꼭 제 방을 돌려서 잠깐 시간 나면 꼭 봅니다. 너무 멋있어요. 웃는 것도 예쁘고, 너무 슬퍼요.
드라마를 딱 보시면서 그 김수현 씨와 김지원 씨를 봤을 때 둘이 만약에 진짜 사귀면은 잘 사귀겠다 이런 생각도 드셨나요?
네. 너무 다른 캐릭이라.
네.
근데 조금 잘 맞춰주면 둘이 천상궁합이지 않을까?
어,
선남선녀지 않을까? 나는 이분들 사귐을 하면 김수현 씨가 이런 이미지를 좋아할 것 같아. 그래서 잘 사귀지 않을까 싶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